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 시간 주 앞에 엎드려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을 또 내일을 믿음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들을 아시고 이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신 줄 믿사오니 말씀을 통해 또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어떻게 도우셨고 이끄셨고 함께 하셨는지 분명히 깨달아 알고 또다시 그 주님 바라보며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6절부터 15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부터 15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가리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지난 시간 요나단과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기도는 입술의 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행하며 살아내는 삶인 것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문제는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는 줄 다 아는데 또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고 그 기도를 살아내기를 소원하는데 잘 되지 않을 때가 많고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무너지게 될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요나단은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삶으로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었는가 하는 겁니다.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여기 이야기한 그대로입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구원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라는 걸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어떤 것인지 분명히 알 때 나는 오늘 여기서 기도하는 믿음, 기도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구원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아무리 기도한 대로 살고 싶어도 또 수많은 적군 앞에 무기든 자와 단둘이 믿음으로 나아가고 싶어도 결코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의 삶을 살아내려면 하나님의 구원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럼 요나단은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을 분명히 알았는가? 이에 대한 답은 12장의 사무엘의 고별 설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12장 23절과 24절에 사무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사무엘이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아주 중요한 당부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가깝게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우레를 발하여 승리하게 하신 것을 생각하라는 것이고, 또 암몬과의 전쟁에서 두 사람도 함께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큰 승리를 주셨던 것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두 번 모두 군사력으로 승리하지 않았다는 거죠. 더 크게 보자면 그동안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이 어떠한 것이었나 생각하라는 겁니다.
바로 앞 사사시대에도 기드온이 겨우 300명으로 어마어마한 미디안과 아말렉 동방연합군에게 승리하게 하시는 구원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의 막강한 병거와 마병과 군대를 깊은 바다에 던져버리시고 이스라엘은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셔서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무엘이 이것을 생각하라고 하나님의 구원을 깊이 생각하여 다른 나라들처럼 살지 말고 다른 나라들의 침략이나 군사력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 진실이 섬기라 통렬히 외치며 당부했습니다. 요나단은 사무엘의 이 고별 설교를 들으면서 아버지 사울의 취임 설교, 축사, 권면을 들으면서 이것을 마음에 깊이 담았던 거죠. 그렇지 않았다면 오늘 요나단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믿음으로 결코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 구원의 역사를 생각해야 합니다. 되돌이켜보고 기억해 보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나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해 주셨는지, 나의 인생길은 어떻게 열어주셨는지 돌아보며 기도하고 깨달아 마음에 깊이 담지 않으면 또 불안과 염려와 근심에 휩싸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내 상황과 환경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실지 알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되돌아보며 아, 나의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인도하여 오셨지 하는 것을 내가 분명히 알 때 지금 내 앞에 이런 문제가 있으나 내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니 이렇게 또 역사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사울은 처음에는 우리 집은 가장 작고 미약합니다 하면서 큰 짐짝 사이에 그 덩치 큰 사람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보다 머리가 하나 더 있던 그 사람이 저쪽 뒤에 가서 숨었습니다. 그 마음에 감사가 있었다는 거죠. 나 같은 사람을 어찌 하나님이, 도저히 할 수 없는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그 믿음의 고백과 감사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감사했다는 거죠. 그런데 조금 지나고 나니까 그것을 당연히 여깁니다. 내가 어떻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아 세움 받았는지, 내가 이스라엘 모두에게 인정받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암몬과의 전쟁에서 어떤 큰 승리를 주셔서 나로 하여금 왕에 즉위하게 하셨는지, 이런 것들 하나도 뒤돌아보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니 내가 왕인데 내가 왕인데 왜 내 말을 따르지 않는가? 내가 왕이니 제사 한번 드리는 것 괜찮지 않은가? 이렇게 행했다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망각하고 지금 내가 왕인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다 보니까 자기가 번제를 드리는 망령된 일을 행하게 됩니다. 또 흩어지는 군사와 블레셋 군대를 보고 두려워 떨게 됩니다. 자기가 주관하고 자기가 다스리고 자기가 책임져야 하는 스스로 왕인 삶을 살다 보니 이 블레셋의 공격 앞에 불안하고 초조하고 근심과 염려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죠. 꼭 그랬던 이들이 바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홍해를 건널 때는 소고치고 기뻐하고 춤추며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과 그탄 자들을 저 깊은 바다에 던지셨다. 하나님을 찬송하라. 감사하고 영광을 돌렸는데 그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도 되돌아보지 않고, 아니 우리 앞에 먹을 물이 없다. 광야밖에 펼쳐져 있지 않다. 고기도 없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가나안을 정탐할 때 두려워 떱니다. 우리는 저 사람들 앞에 메뚜기 같다. 다 죽게 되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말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은 이와 정반대로 행합니다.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 받고 나서부터 그의 인생이 오히려 가시밭길의 연속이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어쩌면 목동으로 아주 행복하게 하나님께서 내가 기르는 양을 사자의 손에서도 구원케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으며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택하여 기름 부으신 다음부터는 가시밭길이 펼쳐집니다. 오로지 나를 죽이려 하는 저 사울이 정예 부대까지 꾸려서 계속 쫓아옵니다. 왕이 되고 나서도 밧세바를 범한 그 죄로 인해 많은 고통을 겪습니다. 자기 아들 압살롬이 반역하는 일을 겪어야 했고 그 아들 압살롬을 먼저 떠나보내는 아비로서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습니다. 죄를 지었으니까 그렇지 생각할 수 있지만 한번 사울과 비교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울은 숱하게 죄를 범했어도 자녀가 먼저 죽거나 반역을 당했거나 쫓겨다닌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 다윗 입장에서 하나님 나는 왜 그렇습니까? 라고 얼마든지 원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다윗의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두 손에 뭐 쥐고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 내가 누구길래, 내 집은 무엇이길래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는지요. 참 감사합니다 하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다윗은 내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결코 오늘의 이 삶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늘 나를 인도해 오신 하나님의 역사를 되돌아본 그의 고백이 시편에 가득 담겨 있습니다. 내 존재 자체가 목동이었던 내가, 식구들도 부르지 않고 외면했던 내가 이렇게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아 있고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몰았던 그렇게 심한 죄를 저질렀던 내가 아직도 이렇게 왕위에 있게 하시고 또 나를 통해 이 솔로몬과 같은 왕을 후대를 세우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하다고 오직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총을 그야말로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복음성가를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비교는 바보들의 놀이, 최선은 우리의 권리, 결과는 하나님의 뜻, 감사만이 행복의 열쇠. 우리도 당연히 여기고 살아가는 것들이 주의 은혜와 구원의 놀라운 은총의 결과물임을 잊지 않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큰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해 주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일입니다. 이렇게 첫 시간부터 예배하게 하신 일입니다. 이 십자가의 구원을 깊이 마음속에 담고 우리도 사람이 많고 적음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믿음을 지키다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해, 세상 방법대로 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기 위해, 오늘도 기도한 대로 살아가는 복된 걸음이 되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깊이 생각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생명까지 버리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격려하시고 붙드시며 선포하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함으로 우리 삶의 감사가 끊이지 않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감사로 제사드리는 자에게 구원을 보이시겠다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내 앞에 펼쳐져 있는 여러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 근심과 불안과 염려와 좌절로 침체되는 것이 아니라 이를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듯 벗어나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서 더욱 주의 구원 역사를 깊이 누리고 경험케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요나단이 주님의 구원하신 일들을 생각하며 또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다 고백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나아감으로 그의 기도한 대로 살아가고 주님의 구원을 놀랍게 경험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을 주의 은혜 가운데 살기 원합니다. 이 기도의 시간 우리에게 지금까지 지내온 것들에 대한 감사가 풍성케 하시고 이것을 통해 오늘도 나를 구원하시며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믿음 가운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주의 성령으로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의 구원의 은총을 깊이 담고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